타이머 끄고. 녹화 시작.
삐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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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리리리 삐리리리 삐리리리.
녹화 시작 눌렀는데 뭐임? 애가 미쳤어.
뭐야? 저 녹색깔 이름이 있는데?
아, 두 명은 괜찮아.
녹색깔은 뭐야?
VIP, VIP.
아, MVP가 아니야?
녹색은 VIP.
오케이, 그럼 할만해.
그래도 VIP라도 근데 무시하면 안 되는 게 개 잘할 수 있어, 쟤네들. 쟤네들 실력이 평균 이상이기 때문에.
아, 우리 그린이야? 아.
나는 그리고 달리기 할 때 그냥 더블 얼구야. 잠시만, 이거 맞아?
잘하네요. 많이 잘하네. 이거 게임 금방 끝날 듯?
야.
두 개 먹고.
혈통방어.
혈통방어 의미가 없어. 그냥 뚫어버리면 그만이거든. 아, 이거 어떻게 하지?
야, 최후의 저항 지렸다.
이러면 이제 계속 우리한테 공격 올 텐데, 쟤네들.
10억을 받았습니다.
아, 제발 옐로우부터 가주세요.
아이가 떠나며 남기고 간 마지막
누가 한번 backdoor 시도해 보실 분?
바봄.
선물이었습니다.
단판하러 가자.
우리가 생각보다 저항이 길었어.
맞아, 이 정도면 저항이 길었어.
<laughs>
아, 잠깐만요.
MVP랑 VIP가 둘이 있는데.
아니, 근데 알렉스 스킨.
이 판 돼요? 안 될 것 같은데.
자, 다른 판 하러 가자. 저 사람이 이제 진짜 판도를 막 무대를 뒤엎는 이제 이 사람 진짜 혹시 몰라 유튜버일 수도 있어 근데.
다른?
어?
RBW 캣 유튜브에 한번 쳐볼까?
어.
아니야, 아니야, 그냥 게임하자.
아니면은 잘하냐고 물어보자. 아저씨 잘해요? 뭐하냐?
어? 철통 같은 요새 짓기.
오예, 다이아몬드 2개.
아싸.
어이구, 저런.
야, 옐로우를 먼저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 그냥 내 눈앞에 저게 먼저 보였어.
나 혼자 빌드 배틀 하고 있는데?
와, 개달다 미친. 뭐야, 오케이 보시.
오.
오케이 했어. 안녕 친구? 나랑 대화 좀 할래?
아! <laughs>
니마!
나 근데 어떻게 부쉈지?
개같이 쌓아놨어.
어떻게 부쉈지? <laughs>
어떻게 보셨노? 보셨다.
오케이, 좋았어.
아!
어이? 세레모니인가요?
이게 그 이기는 전투만 해서 승리하는 방법인가요?
이게 뭐고.
야, 기지에 있다, 기지에 있다.
그치?
<clears throat> 집결, 집결, 집결 요청.
아니, 신속의 점프 강화. 야, 너 일로 와. 얼씨구?
어디야? 어?
기지인데? 입이 기지인데, 쟤?
가능?
와, 개빠르다.
얘.
됐다. 오, 나이스.
오, 예.
잡았다. 와, 잡았다.
Your bed is. <laughs> 이게 요새다, 이 자식아.
<laughs> Your man.
어? 엔드돌 위에, 콘크리트 위에, 유리 위에.
MVP, MVP 풀풀한테 극찬 받으셨네요. 오, 야, MVP가 없긴 한데 잘하는 애들이 있을 수 있어. 대체적으로 이제 저기 피카, 킹, 렌 같은 저런 스킨들이 잘하거든요, 게임을.
나 이거 달리기를 앞으로 가기 더블 키로 하니까 자꾸
컨트롤이 기본값이야, 컨트롤 기본값.
근본 없는 놈?
<clears throat> 예.
야, 레드 온다. 레드 온, 왜 떨어졌는데?
아, 먹혔네, 이것도 이미. 그러면은 박사
요새 지어놨어. 뚫어봐.
도구가 필요하겠는데
엔드돌. 안에 엔드돌 있다. 내가 들박해서 갔어.
뭐가 없냐. 가지고 있던 자원이 상대한테 넘어가 죽으면.
으아, 나 떨어진다.
뒤에 있어, 뒤에.
30초, 45초. 늦었어.
오, 나이스. 왜 난치 중이야. 화양구 여기다, 화양구 던져놓고 돌격 한번 해봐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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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화염구는 쟤네 올라가면, 쟤네 쌓고 올라가면, 쌓고 올라가면 그때 써.
아, 화양구 니가 쓸래?
아, 이거 너무 아쉽다. 체력 5인데. 제 체력 5인데.
날라간다.
나이스.
나이스!
유후.
와, 이걸 이기네?
이게 되네? 자, 그럼 뭐죠? 심화인가요?
<laughs>
아니, 근데 왜 이렇게 우리 지금 게임을 잘하고 있지? 우리 왜 이렇게 잘함? 아니지. 우리 왜 이렇게 잘함이 아니라 이길 수 있는 판만 하기 때문에. 봐봐.
봐봐.
이런
판 한번
<laughs>
판은
해보자. <laughs> 이 판 해봐, 그러면.
야, 저기 네 명? 네 명? 네 명 왜 네 명이지?
3명인데?
해명인데?
스티브가 4명이 있었어가지고.
그거는 아마 그걸 거야. 그 핵감지. 즉시 그냥 무시.
뭐야 저거.
아싸! 아, 나이스! 개 나이스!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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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이해되네.
아니, 개웃기네?
Oh yeah. Blue팀 내꺼. 우리 집 다이아 서리.
우리 집 다이아, 우리 집 다이아설이 성공적.
빼베러.
<laughs>
우리 집 다이아 서리.
우리 집 다이아 돈 꺼.
20 다이아몬드? 말이 되는 소리를 해.
역시 후월이. 본명 부르지 말라 하니까 바로 본명 불러 제껴버리는 후월이.
아, 근데 네 본명 불러도 상관없을 것 같아.
상관없는데?
아야, 상관 있을 것 같아.
<laughs>
왜 이기는 건데.
왜 이김?
그러게, 왜 이기는 건데, 진짜. 왜 되는 건데.
미친, 우리 이거 밤새는 거 아니?
아, 밤 안, 내가 말했잖아. 나 악몽 꿨다니까?
난 항상 밤새는데.
봅시다. 우리 무려 2분이나 붙어있어. 이럴 줄 알았어.
끝.
야, 3분 버텼네, 그래도.
빌드 배틀은 뭐야?
건축하는 거.
빌드 배틀은 뭔데?
건축하는 거.
그럼 배드워즈인데?
여기서 건축해?
이건 배드워즈고.
배드워즈를 더 하면 안 되겠어. 오, 나 살인자 확률 4%다.
파이어야, 피어야.
미친.
오, 나도 4%인데 미친. 아이고. <laughs>
후월이 이 새끼.
나 아니야.
어이구, 잠시만. 나 살인 현장을 봐버렸어. <laughs>
나치컷? <laughs>
야, 도망쳐!
야, 개같이 4%가 걸려버리네 이게.
우리는 귀신이다.
얘들 아직 눈치 못 챈 건데? 그죠?
야, 빨리.
일로와!
<laughs>
<laughs> 일로와!
칼 던지기 있잖아, 칼 던지기.
빠빠빠빰빠바.
맞아, 우클릭하면 던질, 그래, 우클릭하면 던질 수 있잖아.
아, 이게 빗나가?
함정 어딨냐? 어?
<laughs>
<laughs>
왜 말하는 대로 되어버리는 거야?
말하는 대로. <laughs>
님!
아니, 에이스 망겜.
자주 보던,
이번엔 브라우니가 살인자가 확실해.
어이구.
아니고요. 아니고요.
이번에는 뭐야, 누구야 그러면? 후월이가 살인자가 확실해.
저 죽었는데요? 어?
아이고, 끝.
아이고, 살인자가 처치되었습니다.
와, 어떻게 나보다 못하냐?
<laughs> 너 그냥 막 미친듯이 썰고 다녔는데 <laughs> 탐정이 끝까지
<laughs> 나 썰고 다녔는데 아무도 못.
나이스.
눈치 못 채가지고.
갑자기 나한테 나이스 스킨이라고 칭찬을 합니다.
함정이
그니까.
이쁜가 봐.
아, 뭐 이쁘긴 하지.
금이다 금.
이번에야말로 브라운이 아니면 후월이가 뭐야 범인이야.
아닙니다.
이건 무조건 이세카이 걔다.
아닙니다.
브라운이 말이 없어. 브라운이가 범인이야 이건.
야다.
어?
어?
다 죽었어.
이걸 진짜로? 우린 빨리 금을 모아야 돼.
금을 모읍시다.
금, 금 모으기 운동, 금 모으기 운동.
<laughs> IMF. 오, 씨.
어! 어! <laughs> 난 봐버렸어? 칼 들고 있는 여러분.
난 봐버렸어.
아!
이게.
나이스.
아 진짜 이거 더블 클릭 이거 달리기 안 되는 거가 그지 같네. <laughs>
야, 이제 브라운이 한 번 걸렸고 후월이 한 번 걸렸으니까, 아니 내가 한 번 걸렸으니까 이제 후월이야.
시민이라니까.
후월이가 범인이다 이제.
아니, 시민이라고.
이거 킹리적 가심이지.
아니지, 너가 범인인 거야. 그렇게 말하면.
난 확률이 낮은걸?
의심스러우면 마구잡이로 쏴.
너 의심스럽군.
너 홍차. <laughs>
사실 진짜 고인물이 아니었을까, 보더가.
그러니까. 오, 오.
어? 오.
바로 리길.
이게 살인자가 빨리 죽여야 돼. 안 그러면 <laughs> 이 애들이 다 금을 다 처먹어가지고 다들 활 하나씩 들고 있어. <laughs>
그러니까 그냥,
야, 이번에야말로 후월이가 나올 때 됐다.
아닙니다.
9월이다 이제. 조졌다.
아닙니다.
후월이 말
우리 다 뒤졌다.
아닙니다.
없어지면 이제 후월이다 이제.
아닙니다.
그니까
아니랍니다. 아닙니다.
다 후월이다.
갑자기 말 많아졌어. 이게 후월이다 이제.
후월이다 이제.
야, 널 죽이겠어.
후월이가 범인이야 역시.
아닙니다.
와!
와!
<laughs>
짠, 아이, 야, 탐정도 이제 이쯤이면 나올 때 되지 않나?
짜라란. 그니까 나 탐정 6%였는데
어, 여기 포션, 여기 포션 만드는 데잖아. 연금술을 해야겠어.
연금술로 뭐 만들 수 있냐?
연금술로 뭐 만들 수 있냐? 그냥 포션 얻을 수 있는데? 금 받쳐서?
후월이가 화제를 돌렸어. 후월이가 범인이야.
후월이가 범인이야.
뭐라는 거야?
범인은 바로 당신이야.
이제 막 낙사해 죽는다, 사람들 열받.
으억!
아니라고 했잖아요.
오.
아니 이 새끼가? <laughs>
오.